먹고 반가워요. 이장이래요. 야, 또 유튜브를 보니까 유튜버 주말만 자연인, 주말만 자연인님하고 유튜버 저 삼캐논 어부, 삼캐논 어부님이 어저께 싸리버섯 영상을 올렸더라고요. 아, 그래서 저도 한번 산에 와봤는데, 야, 큰일이네요. 뭐 올해 딴 동네는 뭐 비가 너무 와서 난리인데, 이 강원도 영동지방은 이거 뭐 비가 너무 안 와서 난리입니다. 거의 뭐 가뭄 때문에 뭐 강릉은 뭐 거의 제한급수할 정도로 저수율이 뭐 30%가 안 돼요. 야, 이래갖고 뭐 저 송이 능이 시즌에 뭐가 나올라나 모르겠습니다. 작년하고 반대로 딴 동네는 대박나고 영동지방은 쫄딱 망하는, 예, 그런 현상이 나타날 것 같습니다. 아, 뭐 비가 안 와도 너무 안 오네요. 아, 이건 뭐 사람 마시는 물도 이제 뭐 이제 없어지니 뭐 참 좋나 이래. 아, 아무튼 뭐 싸리버섯 구황자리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이제 내려가는 걸로 할게요. 제발 한 꼬타리라도 좀 올라왔으면 좋겠는데 모르겠습니다. 지금 뭐 다니면서 보니까 독버섯도 뭐 정말 정말 강물에 콩나듯이 하나씩 올라왔는데 이래서 뭐 꼬라지 되겠습니까? 아휴. 자, 싸리버섯 나는데 왔어요. 개뿔도 없습니다. 야, 한 5분 후들을 까봤는데도 뭐 이제 올라오는 의무도 없어요. 야, 주변에 보세요. 뭐 독버섯도 하나 안 올라오네. 야, 올해 영동지방 버섯 농사는 쫄딱 망했습니다. 이거 뭐 산실, 대관령 산신님이 많이 노아인가 봐요. 아, 대관령 저 구멍을 뚫고 나서 그러나. 아무튼 너무 절망적입니다. 그냥 뭐 다리에 메가리가 쭉 풀리네요, 아주. 아, 야, 이건 뭐 하늘이 하는 노릇을 뭐 어떻게 할 수는 없지만 어떻게 나타나. 와, 독버섯도 하나 없어요. 여기에서 해마다 뭐 싸리버섯 못 따도 뭐 한 열대 꼬생이 따는 곳인데 뭐 독버섯도 이 주변에 하나도 없으니 이거 뭐 어떻게 해야 되나 이거. 아, 이거 뭐 대관령 넘어가야 되나? 큰일입니다, 큰일. 아, 영상은 안 올렸는데 그 여름능이 보러 산에 4번 올라갔어요. 4번 올라갔는데, 야, 그건 뭐 한 15년 따먹은 자리를 처음으로, 올해 처음으로 정말 한 곳에도 냄새도 못 맡아서 봤습니다. 아, 그 정도로 참 가뭄이 심하네요. 자, 오늘도 뭐 독버섯도 안 보이는 거 보니까 댕겨봐야 뭐 다리만 아플 것 같고 하산하도록 할게요. 영동지방 이 버섯꾼님들 다들 뭐 한 걱정 하시겠네. 아유, 대관령 산신님 너무하십니다. 좀 비 좀 딸고 주시오. 아.